주엽 앱테크 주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스타그램 이벤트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커뮤니티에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해로토로 이벤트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저는 팔로우까지 했고요. 예, 여기 처음 여기 보시면 해로토로 생일을 축하해 주세요. 예, 나와 있어요. 13일은 생일이에요. 인스타그램 팔로우를 하시고 생일 축하 댓글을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따뜻한 커피를 선물로 드립니다. 예, 참여 기간 12월 11일까지 13일 날 공지를 하고요. 이벤트 상품은 메가커피 3,000분에게 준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참여 방법, 팔로우, 그 다음에 게시물에 생일 축하 댓글 남기기, 뭐 이렇게 AC도 나와 있고요. 네이버 폼에 인증샷 올리기. 예, 댓글이 1900 정도 달렸는데 뭐 확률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팔로우 하시고 댓글 남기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벤트 폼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보면 성함 남겨주시면 되고요. 휴대폰 번호, 그리고 여기 인증샷 이미지를 첨부를 하셔야 되니까 이 사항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동의하시고 제출하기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